오늘은 이 리조트 근처에 곤돌라가 있어서 곤돌라 한번 타고 산에 가가지고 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덕유산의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형님 어디서 표 사요?
여기서 10시까지, 10시부터.
아, 10시부터요? 1시간 반 남았네?
9시 반부터 낸다는데.
줄 서 있어야 되나? 10시부터 시작이네. 이제 줄 다 서고 곤돌라 타러 갑니다. 곤돌라가 어딨지? 제 곤돌라인가?
저거.
아, 돈이야, 봐. 스키장이야, 여기가. 뭐, 이게 다 눈이지? 봐봐. 응? 줄 서서 곤돌라 타야 돼. 뽀득뽀득 소리 난다, 맞지? 우와. 아, 일로 건너가야 돼요. 우리 밑으로 지나가자.
자, 지나가.
자, 지나가, 지나가.
우리 농사리니까.
네. 농다리네, 너. 돈야, 진짜 눈밭이다, 맞지? 눈 만져봤어?
아까 제주 핫팩 있었잖아. 핫팩 어디 갔어?
딱딱해?
언제?
눈 보니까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너무 근접샷 아닙니까?
네. 기분이 어때?
신나요.
신나요. 기분이 어때?
재밌어.
재밌어?
알겠지?
세아도.
기분이 어때?
이상해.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저는
아, 매우 좋습니다.
40% 막. <laughs> 그렇게 보는 거야, 뭐.
야, 곤돌라 타는 입구입니다. 8인승. 제작사는 프랑스네. 선로 길이 2.6km. 운전속도 2.8m/s. 자, 애들아 먼저 타. 내가 맨 끝에 탈게. 타, 타, 타.
밑에 얼음 있다, 조심.
우와, 얼음이야.
우와.
이거 미끌미끌한데.
열고 가 계속?
어, 떨어질 수도 있어.
우와. 너 떨어지면 이제 큰일 나.
진짜 문 열고 가?
야, 우리 가격국 진 사람 저기 타게 할래?
어.
어?
어.
세진아, 세진아, 너 떨어질 수 있으니까 모자 단단히 써.
그래.
박세준도 여기 타. 그러면 떨어도 되니까.
일로 와가, 세진이.
여기 타.
세야, 안에 들어가.
<laughs> 다 꼈지?
우와, 출발한다.
이야, 출발!
오, 속도가 꽤 있다.
오 예.
<laughs>
밖에가 얼음이라 안 보인다.
세연아, 재밌지?
아. 우와,
야, 재밌지?
야, 우리 겁나 높이.
그거였는데 여행 많이 다니기였는데. 저기 나무까지
오, 있네, 있네.
우와!
눈이 있다.
우와!
눈이 쌓여 있자.
눈 쌓여있다.
볼 줄 몰랐는데 못 볼 줄 알았는데 봤다.
발자국 진짜 많은데?
진짜로 쌓여있어. 소나무 위에는 쌓여있다.
봐봐.
발자국 진짜 많아. 많지?
우와, 멋져.
그거 여기 밑에 발자국이 많은데? 다 올라오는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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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연아, 건우야, 저기 봐.
우와, 저기 봐.
얘들아, 저기 봐. 저기 봐.
나무에 눈이 쌓여 있어.
나무 위에도 눈이 쌓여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와.
봤어, 걔야?
설산이구나.
저기 위에도 눈이 쌓여 있어, 나무에. 저 위에. 보이지?
설산이로다.
우리 옆에서 올라왔대. 와.
치킨 같아? <laughs>
아, 채연아, 이 멋진 절경을 보고 무슨 말이야, 그게.
치킨. 자, 내릴 준비.
네, 준비.
점프.
자, 그 다음 자기 내려.
세준이는 그냥 내릴 수 있겠다.
자, 내려.
건우도.
건우 내려.
좋아. 나이스.
됐어. 하행 시간 16시 30분. 아이젠은 밖에서 차야 되네.
여기는 설천봉이래, 여기는.
해발 1500m 설천봉. 아, 여기서 아이젠 다 씻는구나. 지금 빌려야 되나?
얘들아, 우리 여기 사진 한번 찍을까?
와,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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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봐. 세준아, 일로 와봐. 이거 봐, 풍경 봐. 우와. 풍경 봐, 풍경. 정말 멋집니다. 와, 카메라에 담기려나? 와, 자연의 아름다움이다. 야, 진짜 멋지네. 여기 뭐야? 이 얼음집이야, 얼음집? <laughs> 건우야, 저기 세준이 형 봐봐.
신발 먹는다. 엄마 신발 왜 바로
<clears throat> 누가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야, 이쪽도 약간 파.
와, 이건 구멍이.
너도 따라가면 뒤에 이모가 계시니까 이모가 해줄 거야.
다시 들고 있어. 들어가고. 아, 이젠 싫으니까 한 개도 안 미끄럽지?
누나 아까 넘어지던.
진짜? 멋져요. 아, 부산에 살아서 눈 보기가 되게 힘든데 거의 뭐 십몇 년 만에 눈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이제 라면하고 밥 먹으러 가자. 들어갑시다. 잠깐 멈춰, 멈춰, 멈춰. 이거 벗고 가야 돼, 벗고. 일로 와, 일로 와. 자, 고모 벗겨줄 테니까 잠시만. 자,
자, 라면을 먹방 해보겠습니다.
자, 체리.
여기 목에다가
왜?
<laughs> 맛있냐고. <laughs>
이거 양갈래 부끄러우니까 안 쳐다봤으면 좋겠다.
아, 양갈래 버리가.
아, 맞아, 맞아. 시원하게.
양갈래 같지 않은데. 우동 맛이 맛있습니다.
이것도 먹겠다. 우동도 먹으세요.
와, 라면이
자, 밥 다 먹고 등산하러 갑니다. 아침이라서 우동밖에 안 돼서 우동만 먹었습니다. 응? 눈썰매 되어 있습니다.
오.
<laughs> 이거 봐.
아니, 그리고 여기서 타지 말자니까. 저기서 타자니까.
아, 저기서.
어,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네.
시작.
시, 비켜.
시작.
시작. 누워, 세아야. 그렇지. 양산 아빠 있다, 뒤에. 아야.
자기 이거 들어.
야, 봐봐, 거기서 이렇게 타는 거야. 앉아서.
가자, 루돌.
아빠가 탈게. 아, 출동! 밀어라! 밀어라!
아, 밀가루. 아빠 밀가루.
아빠 끌어줘. 끌어봐.
아빠 말라도 안 끌어도.
안 끌어져? <laughs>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아, 그지. 아, 차 한잔 왔다.
수연아, 엄청 재밌다. 아, 내 애들 안녕한다. 아무도 내한테 안녕 안 해주네.
내가 해줬잖아.
뭐, 오빠 뒤에 타.
오, 위험해.
누가 밀어준다고?
자자. 우후! 하하하.
성공했다. 아, 아빠 왔다. 아빠 살아 돌아왔다.
건우야, 건우야, 세아가 너랑 같이 타고 내려오고 싶다는데 너희들이 같이 타고 내려올래?
와, 온다 온다. 와, 멈췄다. 아, 이제 신나게 놀고 곤돌라 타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점심 맛있게 먹고 숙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커졌어. 내가 작은 눈을 골랐는데 이렇게
우와.
오, 진짜 언제?
커졌어.
진짜.
야, 우리 눈사람 한번 만들고 갈까?
눈사람 만들고 갈까?
좋아, 좋아.
그래, 여기서 만들면 되겠다.
여기서 만들자.
여기 눈이 좀 부드럽다.
여기 눈 좋다.
눈사람 만들고 가겠습니다. 눈사람. 아, 눈이 좀 녹으니까 눈사람이 만들어지네요.
아, 태연아, 손 장갑 다.
아, 옆에 안녕.
아이고.
안녕. <laughs>
아무도 우리 안 봐주는 외로운.
또 지나온다, 또 지나온다. 다 같이 안녕. 안녕.
아무도 화답을 해주지를 않네. 그치?
안녕.
받아준 것 같은데.
받아준 것 같아?
아닌데.
자, 이제 밥 먹으러 출발. 오늘 여기서 닭볶음탕 먹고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때문에.
우와, 저거 봐, 우와. 이영자 해놨네. 1박 2일. 가격이 한 마리에 78,000원, 볶음밥 3,000원, 주먹밥 3,000원, 소주 맥주 5,000원, 음료 2,000원.
무거워요, 조심하세요.
네. 큰 것. 아, 볶음밥 나왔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빠, 태훈이가 올라왔어. 여행 끝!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야!